예, 안녕하세요. 오늘 도장지 작업하고 있습니다. 도장지는 어차피 가을에 가서 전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 위에 순을 수관 확보를 위해서 더 치고 내가 선택하는 거, 이것을 이 가지를 선택한다 하면 수세를 생각을 해서 두 개나 세 개 정도 놔두고 전부 잘라내야 되죠. 지금 비가 오고 장마철 되면은 나무가 이렇게 쓰러져 버리죠. 그죠? 쓰러지거나 꺾어지거나, 예, 그렇게 되죠. 그렇게 되면은 뭐 햇빛 들어가는 것도 들어가는 거지만 저 도장지를 내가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더 빨리 키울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속에 든 도장지는 쳐내면은 아무래도 햇빛도 많이 들어가고 좋은 과실을 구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세력이 좀 약한 나무는 굳이 잎장수가 많아야 되기 때문에 할 필요 없지만, 이렇게 이제 세력이 유목을 빨리 키우려고 비료를 조금 시비를 많이 한 경우에 될 수라면 지금 대석 수확하려면은 한 20일 정도 남았는데, 보통 한 보름 정도 전에 이렇게 한번 해주면은 그 뒤에 가서 바쁜 일손도 줄일 수가 있고, 그리고 이제 또 아울러서 좋은 열매도 구할 수 있고, 나무 쓰러짐이라든지 부러지는 거 이런 것도 예방할 수가 있고, 여기에는 도장지 작업한 거거든요 지금. 예, 여기도 지금 작업한 거고, 예, 여기도 지금 작업을 했죠. 이게 이 가지 같은 게 이렇게 이제 내려오겠죠. 세력이 왕성하다 보니까 원래 많이 클 것 같아요. 이 가지 같은 경우에 다 치고 나면은 가을 되면 이렇게 이제 유인이 되겠죠. 자연스럽게 뭐 딱히 유인을 안 하더라도 형체를 갖추면서 사다리 한 두세 칸 정도 올라가면 될 수 있도록 그런 위치에 가지를 남겨두면은 효율적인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나무는 이제 그 대석나무입니다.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복 가득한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